아, 오아시스 이제 취소표 빨리 구해야 된대. 아는 동생은 한 개 구했더라고요, 취소표를.
네, 그랬대요? 어, 진짜요?
예.
개부럽네.
대단해.
저는 그 고민이었어요. 내 서사를 완성하려면 그냥 깔끔하게 안 보는 거가 내 서사에 맞는데, 그냥 개인적인 내 감정으로 봤을 때는 내한 또 언제 올 줄 알고 내가 이걸 왜 안 봐?
음,
약간 그 생각 이게 엄청 충돌하고 있어요.
아, 그쵸, 그쵸. 예. 예, 조금 봐야죠.
보긴 봐야죠. 근데 그쵸.
간지는 안 보는 게 간지긴 한데.
재밌게 보세요! 하고 나 이제 짐 싸서 집에 가는 게 이제.
표가 있는데 안 보는 게 제일 멋있거든요. 어저께 그 취소표 잘 구해서 사시고 가는 길에 탁 찍고 이제 안 봐.
<laughs>
그냥.
아, 그건 너무 가슴 아파요.
예.
안 돼.
진짜 간지가 그런 간지가 없습니다.
<laughs> 저는 생각보다 찌질한 인간이라 봐야 되겠습니다. 그거를. 언제 봐요, 제가. 왜 가라고 언제 봐요.
네. 아, 진짜 이번 달에 뮤즈도 못 가고 다음 달에 오아시스는 꼭 가야 되는데 취소표를.
어. 아, 뮤즈 제가 두 장 있던 거 하나 취소했거든요.
아, 진짜요?
얘기할 걸.
왜 취소하셨어요?
<laughs> 재정난 때문에 그냥 가지고 있다가 막판쯤에 주변에 좀 물어봐서 같이 할까 싶었는데 payback을 해서 좀 안정화 시켜야겠다 해서.
음, 음. 스탠딩 가시나요?
아니에요.
저요.
1층인데 완전 앞자리. 네.
이상하게 주변에 뮤즈 표를 취소하신 분들이 많아요. 이게 무슨 개인 사정으로.
불악 때문에 그래요. 불악 때문에.
예. 예, 맞아요.
불악이랑 겹쳐요.
그래서 불악에서 불악에 인천까지 쏘는 그거를 그 불악에서 운영을 한다던데고요.
네. 인천 불악. <laughs> 어, 진짜요?
예.
굉장한 그거다.
예, 그래서 되게 그 센스가 있다.
어, 그니까.
완전 감 살아있네 얘네들.
그니까요. 감다살.
음.